쭈쭈.
어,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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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두 줄 만들 거야? 밑에?
두 줄
발라드
오케이.
겹쳐서.
벽돌처럼.
어,
리안아,
이거
리안이 몇 번째 돼지야?
아기 돼지 사면전을 할 거야. 이제
아니, 그냥 물어보는 거야. 몇 번째 돼지 할 건지.
아기 돼지 사면전을
리안아, 지금 뭘로 만들고 있어?
음 케이크
케이크?
가자.
몰라
밑에 벽돌 같지 않아?
컵
벽돌 같잖아. 벽돌집.
나는 음, 음 뚜대 막내 돼지
리안이 막내 돼지야? 그러면은 벽돌로 집을 지어야 되는데?
벽돌이야.
어, 여기는 안 했는데 아직?
뭐야, 그래서. 어, 태인 이거 빼면 안 돼.
이, 이, 아, 아. 어디다 거 붙여?
어.
그냥 해, 세워야겠다.
그래.
어, 어,
창문은 어떻게 만들 거야?
정말?
어, 노.
여기다 창문 만들어야지.
음,
이 창문이야. 창문 있으면 너무 약할래나?
아니, 괜찮아. 더 발라야지.
나머지,
이렇게. 더 발라주면 되지.
어,
미끄러져 내릴 것 같아.
어, 노.
안 내려?
어, 어, 노.
어, no.
노.
태인아, 아빠, 아빠 이거 붙여놓은 거 떨어졌잖아.
어.
여기 다시 붙여줘.
음,
내가 붙였어.
고마워.
잘했어.
까까봐.
먹어봐.
응.
알았어.
응,
음, 맛있다. 고마워.
이거를 먹는 거.
뭐야?
음.
안 돼.
먹으면서?
펜이 먹어.
괜찮아, 먹으면서 해.
응, 내 리아는 먹으면서 해.
리안이도 먹으면서 해도 돼.
음, 그래서 과자집이야. 리안이는 헨젤하고 태인이는 그레텔 할래?
그래, 우회증이야.
응.
지붕은 어떻게 할 거야, 오빠? 이거 올릴 거야?
음.
뼈대를 어떻게 하지? 가운데 시- 지판 같은 거 박을까?
음, 야. 야!
아, 기다려. 같이 같이 하면 돼, 리안아.
땅. 안 보여. 아, 떨어졌어.
괜찮아. 어, 피넛 버터를 듬뿍 발라봐. 이거 오빠 피넛 버터 좀 더해.
저,
야.
좋아. 응, 태인이만의 뭔가 만들고 있는 거야?
어! 우리
고무줄 있어?
고무줄? 머리 고무줄은 있는데.
그런가, 그래도.
열심히
왜?
그래도 해도 되잖아.
어?
응, TP.
어?
제발
TP.
TP 이걸로?
응.
아, 없네?
에이.
힘이 안 들 것 같아.
응?
힘이 안 들 것 같아.
쉬?
이제 이거
안 믿으시네.
줄까요?
믿어봐, 조금. 조금 이렇게 저어야 돼. 잠깐만, 리테이나 기다려봐.
엄마, 나 이제 이거 해야 돼.
아이, 기다려.
그래, 리안이가 떼줘.
고무줄 줄 수 있어?
어.
기다. 됐어, 해. 못 기다리겠어?
어, 어.
괜찮아.
이거 나 가져, 갈 때 가져가면 되겠네.
뭐?
자.
태인이가 다 먹겠다.
어, 근데.
태인 맛있게 먹고 있어?